중국의 가수 다오랑이라는 친구가 있답니다. 이 친구가 뭐 한 10여 년 만에 컴백해서 부른 노래인데 이게 나찰해시라네요. 잘라보겠습니다. 이거는 귀신들을 얘기한 겁니다. 해시는 신기루라는 이상향을 얘기한 거죠. 이게 소위 청나라 때 쓴 소설 이름인데, 괴기집에 좀 이상 야릇한 귀신, 괴상한 이런 얘기를 하는 모음집인데, 거기에 나온 이야기랍니다. 그걸 가지고 가사를 써가지고 뭐 했나 그러면 가사 내용이 지금 현재 잘났다고 하는 사람들이 가까이 가서 보면 너무 못났다. 너무 못났다. 참 바보 축구다. 바보 축구다. 이런 소리를 하는 것 같아요. 내용이. 그래서 너희는 신기루라 하지만은 우리가 볼 때는 귀신들이고, 너희는 이 세상에 최고 잘난 사람들을 볼 때는 우리가 볼 때는 바보 축구들 모임이고, 이런 얘기를 합니다. 이게 그러니까 지금의 중국의 어떤 관리들을 비웃는 투의 얘기인데 상당히 인기가 있다고 그러네요. 한번 관심 있게 한번 봐주시고, 나찰할 때 나자는 신라 할 때 나자죠. 신라. 그죠? 신라. 나자는 그물에 새가 걸린 거네요. 그죠? 그물, 실로 맨 그물에, 요 그물 망자죠? 요는 그물 망자죠? 그물에 새가 걸렸죠? 벌릴라, 그물라. 요거는 사찰할 때 쓰죠? 사찰. 그 다음에 찰나 할 때 씁니다. 찰나. 찰나 할 때 씁니다. 그래서 요 찰자가 절도 되죠. 절이란 말도 되고. 그 다음 요는 칼과 여기 몽두리죠. 몽두리.
죽일 살자 비슷하죠. 죽일 살자 비슷해요. 이것도 죽일 찰자도 되고, 지옥이라는 찰자도 되고, 그 다음에 절이라는, 사찰할 때는 절이 되죠. 그런 얘기가 됐습니다. 그래서 나찰해시다. 해시는 바다의 도시란 말이니까 신기루라는 뜻입니다. 그래서 한번 관심 있게 보시라고 나찰해시를 한번 소개해 봤습니다.